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 어, 또 필드에 나왔습니다. 바람이 터지네요. 역시 역시 바람. 어, 그래도 나올 놈들은 나오지 않겠습니까? 한번 해봅시다. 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해보죠. 음. 뭐 전라권이 잘 나올 때도 있고 경상권이 잘 나올 때도 있고. 음. 오케이, 리트리브에 첫 고기 나옵니다. 오우, 오, 사이즈 좋다. 사이즈가 좋아요. 샤, 역시 봄에는 minnow인가? 어, 사이즈 좋아요. 에, minnow retrieve에 거진 다 와가지고 꿀떡하고 삼키네. 어. 오호호, 시작부터 덩어리. <laughs> 여러분들, 봄입니다. 흐아! <laughs> 어, 아, 깔끔하니 아주 이쁜 배스입니다. 자, 가봅시다. 가자. 여러분들 고막은 소중하니까 마이크 껴드릴게요. 바람소리 많이 들리죠? 아, 아, 잘 들립니까? 어, 아까보다 낫죠? 어, 이제 말을 나도 조금 적게 해도 돼. 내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 장만했지. 아, 오늘 후원 굉장히 좋은데요, 여러분들? 어, 곧 차 사러 가야겠는데요, 차 바꾸러? <laughs> 어? 여러분들, 곧 차 바꾸러 가야겠어, 이거. 어? 벤츠로 뽑아야 되나, 이거?
<laughs> 어? 벤츠를 뽑아야 되나? 프라이브로? <laughs> 아, 여기서 먹어줘야 되는데 저 브러쉬에 던졌어요 지금. 투두둑 긁고 나올 때 한번 탁 바이트가 들어와야 되는데 아직 저까지는 올라타지 않았나 봐 애들이. 최근에 요 며칠 좀 쌀쌀했었어 가지고 오늘 일조량 좋은데 올라탈 만한데. 잠깐만, 이거 마이크 한 김에 에코 모드 한번 해보자. 다시 원상태로 바꾸고. 에코 모드 돼요 여러분들? 지금 에코 모드 됩니까 혹시? 한번 해보고 싶었어. 야, 근데 바이트 됐다. 먹었어. 잠시만. 먹었어 먹었어. <laughs> 에코 모드 틀었는데 먹었어. <laughs> 우와, 사이즈 좋다. <laughs> 우와, 사이즈 좋아. 우와. <laughs> 아, 에코 모드 풀렸습니까 혹시? 아씨. <laughs> 아, 마이크 사가지고 에코 모드 혹시 풀렸어? <laughs> 이거 풀고 보여줄게. 아, 조졌다 이거. 영상 써야 되는데 씨. <laughs> 풀렸어? 오케이 오케이. 아, 진짜. 자, 여러분들 이거 뭡니까? 아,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이거 뭐야? 에? 노싱커에. 아, 아, 빵 보세요. 예, 잴 것도 없죠, 여러분들? 예. <laughs> 잴 것도 없죠, 잴 것도 없어. 어? 아, 내가 말했지, 오십오 밑으로는 안 잰다고. 어. 아, 와, 빵 진짜 좋다. 이 킬로그램 오버 될 것 같아. 와. 자, 히트 채비랑 히트 장비, 어, 소개해 드릴게요, 여러분들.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, 어, 자, 자, 히트 채비랑 히트 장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히트 채비는 어, 노싱커예요. 훅은 와이드 갭 사 호예요. 사 호. 그 다음에 어, 이카웜 썼어요. 이카웜 쓰고 라인은 십육 파운드. 그 다음에 사용 장비는 로드는 칠 피트 헤비대에 릴은 칠 점대 사용했습니다. 어. 아이고, 여러분들 그래도 오늘 두 번째 덩어리 나와줍니다. 예. 뭐 볼 것도 없죠. 얘는 꼬리가 좀 많이 다쳤네. 어. 볼 것도 없죠. 아, 빵 보세요 여러분들. 자, 한 마리 또 가보겠습니다. 흐아! 저 지기네. <laughs> 와, 진짜 빵, 빵 진짜 좋다. 가보자. 아, 이날 바람 진짜. 자, 마지막 여기 몇 번 지지고 오늘 철수합시다. 집에 가서 밥 먹어야지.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요. 아, 집에 가서 밥 먹어야지, 밥 먹어야지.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. 몇 번 던지고 오늘은 철수합시다. 또 여기 산 타고 나가야 돼서 더 어두워지면 나갈 때 힘들어요. 안 보여서. 이번에 더블링을 칠천 원 주고 샀어요. 어, 비싸다. 야, 입질. 폴링 바이트! 와, 오길 잘했다, 이쪽. 오케이. 아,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사이즈가 좀 작다. 아, 그렇게 안 커요. 그래도 나쁘지 않은 사이즈. 아, 나이스 합니다. 아씨, 폴링 바이트 좋아요. 이제 좀 나오나? 아씨, 안 빠져. 제대로 박혀서. 됐어. 자, 오늘 어, 첫 고기는 minnow, 두 번째 고기는 노싱커, 세 번째 고기는 프리리그입니다. 자, 그래서 준수하죠 사이즈 한 마리 나와줍니다. 흐아! <laughs> 자, 이거 방송 끄는 거 아니에요. 엔딩 멘트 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엔딩 멘트 치는 거니까, 어, 엔딩 멘트 치는 거니까 이거 유튜브 올려야 되니까, 어, 엔딩 멘트 칠게요. 자, 스타트! 아, 스타트가 <laughs> 아니지.
액션! 자, 여러분들 오늘 어찌됐건 똥바람이 부는데 나와가지고 세 마리 잡았습니다. 세 마리 잡았는데 어, 사이즈 괜찮았어요. 예, 런커급도 작고 마지막에 짜치, 짜치 아니죠? 어, 요 정도면 준수한 사이즈인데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작은 게 마지막에 나와가지고 좀 아쉬운데, 그래도 이 똥바람에 또 세 마리 잡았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도 출주 때 지금 아직 추우니까 어, 잠바 챙겨 다니시고 어, 낚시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하여튼 저녁 맛있게 드시고 저는 또 다른 필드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운전 조심하세요. 빠빠이. 컷! 됐어. 됐어, 됐어.